안녕하세요. 여수일번입니다. 2023년 11월 10일 금요일입니다. TQQQ XXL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락으로 될지 조정으로 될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TQQQ 38불, SOXL 18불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제 가장 중요한 이슈들은 채권 경매 수요의 부진이 있었고, 그에 따라서 국채 금리 상승, 그 다음에 파월 추가 긴축 필요하면 대응하겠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엔비디아는 중국 수출 제한을 돌파할 칩을 찾은 것 같습니다. 중국 소비자 물가도 하락하였고요. 일단은 30년물 국채 입찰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어제는 보신 바와 같이 많이 이렇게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시장 금리보다 좀 높게 거래됐다, 이러면서 채권 금리는 인상을 만들어냈습니다. 10년물 금리를 보시면 5%에서 지금 4.62까지, 4.5까지 왔다가 지금 4.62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채권 금리가 오르면 주식시장은 항상 안 좋은 영향을 줍니다. 반비례적인 상관관계가 있으니 이 점을 항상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HSBC가 매도 등급을 테슬라에게 부여했습니다. 그렇다고 테슬라가 말로 이렇게 하락할 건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지금 테슬라 분위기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전체적으로 다 안 좋았지만 특히나 테슬라가 5%대 하락하면서 안 좋았고요. 엔비디아는 상승을 하면서 어제 장을 좀 지켜줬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0.69%, 애플은 0.26% 하락하면서 어느 정도 장을 좀 지켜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도 지금 41 정도 공포의 단계는 있습니다. 만약에 극도의 공포까지 간다면 다시 한 번 더 매수할 찬스가 나온다고 봅니다. 하지만 약간 하락하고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인데 이게 과연 가능할지 주식은 아무도 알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대비를 하시면서 이런 구간에서는 모아가시는 게 좋고, 이렇게 극도의 탐욕 구간이 온다면 그때는 매도의 전략을 써보는 게 좋다고 보입니다. 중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인플레이션보다 무서운 게 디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중국 투자는 당분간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러면서 원유 가격도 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원유 가격이 하락하면서 언젠가는 상승을 할 때 그때 정유주를 노려보시는 게 좋고, NIGU를 그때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다고 보입니다. 지금은 장이 하락과 조정으로 나누는 기준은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이 주가를 어떻게 끌고 가느냐에 따라서 달려있다고 봅니다. 지금 마소가 하락하긴 했지만 0.69% 하락을 하면서 시장을 좀 지켜줬는데요. 만약에 마소가 살짝 떨어지고 다시 올라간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마소가 신고가를 찍지 못하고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 전체 지수도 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는 마소 투자자가 아니어도 마소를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P 500 같은 경우는 4400을 넘지 못하고 여기 선을 넘지 못하는 안타까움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였는데요. 결국에는 이렇게 조정 후에 다시 상승을 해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정 후에 이 선을 뚫고 올라간다면 상승 추세 전환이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뭐 계속 말씀드리면 상대 강대 지수가 지금 RSI가 70까지는 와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60까지 정도밖에 가지 못하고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등을 주고 다시 갈지 아니면 여기서 하락할지 모르겠지만 약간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가서 70을 좀 넘겨준다면 가장 좋은 시나리오라고 보입니다. TQ 또한 350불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지켜보시는 게 좋고, 만약에 하락을 해가지고 다시 336불까지 내려온다면 그때부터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입니다. TQQQ 또한 지금 저희가 1차 35불, 2차 31불에 매수를 했고 지금 38불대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는 단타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분할 매도를 하는 것이 좋고요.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시는 게 좋다라고 보입니다. 만약에 31불을 다시 깨준다면은 하락 추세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XX 반도체 지수를 보시면 지금 우리가 456불 이때 했는데 지금 477불대까지 와 있습니다. 여기서 약간 조정을 주고 하락을 조정을 주고 다시 상승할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조정이 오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좋겠고요. 이렇게 2차 때 이렇게까지는 오지 않겠지만 온다면 이때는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일배수는 매도 없이 매수만 저점에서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입니다. XXL 보시면 지금 이렇게 좋은 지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같이 수익권이 나실 때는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수익이 생기면 습관적 익절 좀 하셔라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19불대까지 올랐으면 상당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수익을 좀 챙기시고 한 10% 정도는 습관적 익절 하셔서 만약에 떨어지면 그때 담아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테슬라는 요즘 분위기가 계속 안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대기하는 게 좋다. 그리고 만약에 180불까지 온다면 2차 매수를 진행하는 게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상황에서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기다렸다 테슬라는 매수하시는 게 훨씬 나아 보입니다. TSLL 같은 경우도 저희가 11불에 매수를 했는데 지금은 8불대까지 기다려야 되지 않나라는 게 지금 생각입니다. 그래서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벨트 꽉 매시고 안전하게 이렇게 8불대 오면 그때 나는 매수해야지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전체 지수의 흐름을 보려면 제가 애플을 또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애플도 RSI가 이렇게 가다가 살짝 꺾였습니다. 오늘 뭐 반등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만약에 상황에서 애플이 하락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결국에는 전체적으로 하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 마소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보시고 어떻게 방향이 흘러가는지를 계속 보셔야 된다는 이유입니다. AAPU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저희가 좋은 지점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10% 정도 습관적 익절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챙겨 놓으시고, 만약에 조정이 온다 그러면 그때 다시 들어가는 것도 괜찮고요. 만약에 계속 올라간다 그러더라도 여러분들이 조금씩 수익을 챙겨 가시는 게 좋습니다. 언제 떨어질지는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습관들을 길러 가시는 게 좋다라고 보입니다. 오늘의 결론은 조정과 하락은 결국은 애플과 마소의 주가를 보면 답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반도체 섹터는 엔비디아를 보시면 어떻게 흘러갈지가 나오니까 이 주식들을 주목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